시간 되셨나요? 네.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? 네. 감사합니다. 와 오늘 총 89회 마지막 공연을 했습니다. 1층 다 채워주시고 2층에 3층 아 3층은 저희 우리 조명팀이네요. 네, 네. 아, 아 다른이 아니고요. 저희가 이제 총 막을 해서 이제 간단하게 소감을 좀 들어보려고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자 그러면 우리 한민호 아버지 서봉석. 민우 아버지 서범석입니다. 제가 97년도에 그 겨울 나그네를 했었고요. 네, 그리고 2005년도에 열심히 해가지고 현태 역을 했었습니다. 몰랐죠? 그리고 이번에 아버지 역할을 했고 제가 좀더 나이가 먹으면. 그 최고령 자관이 나오죠. 한 회장 돈 내놔. <laughs> 이하는 역할까지 해보고 싶습니다. 그만큼 겨울 나그네를 사랑하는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겨울 나그네를 사랑해주시고 박수 쳐주시고 응원해주시고 힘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공연을 하면서 저한테 너무 특별한 경험이었던 게 이렇게 배우를 많이 안 만나는 공연. 처음이었어요. 주구장창 허버트만 보면서 정말 좀 괴로웠지만 그래도 즐거웠던 시간이었습니다. 어, 연습하는 내내도 우리 안상불 친구들이 너무 하나 하나 캐릭터가 살아있어서 정말 재밌게 연습을 했던 기억이 또 있고요. 그리고 또 저희 의상팀한테 특별히 감사하고 싶은 게 이게 하나도 늘어나질 않아요. <laughs> 늘 똑같은 몸매를 유지하도록 해주신 우리 의상팀과 우리 그리고 또한 곡이지만 저를 기억하게 해주신 우리 음악 감독님과. 그리고 저희 모든 스텝들, 그리고 이 관객석을 꽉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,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다음은 우리. 자, 제게 네. 민선드립니 와, 이렇게 정말 막공을 하는 날이 정말 왔구나. 네. 참 시원섭섭한 마음이지만 이렇게 또 오늘 어한 자리도 빼놓지 않고 함께 이 시간 우리로 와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광클 어 성공하시고 축하드립니다. <웃음> <웃음> 저에게는 어, 사실 뮤지컬로는 세 번째 작품이었는데요. 이런 크고 또 어, 너무나 멋진 제니 역할을 저에게 맡겨주신 우리 에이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함께 저를 믿고 또 같이 연기해주고 또 끌어주신 선배님 또 뒤에서 함께 격원해준 우리 왕상들 또 여러 동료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정말 잊지 못할 겨울이 된것 같고요. 아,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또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다음은 우리 임예진 배우님. 안녕하세요. 저는 정다의정다 역할을 맡았던 임예진입니다. 어, 우선 너무, 우선 너무 <웃음> 너무 훌륭한 <laughs> <흘러운데>? 배우분들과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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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훌륭하신 배우들과 함께 할수 있어서 영광이었고요. 이렇게 항상 겨울 나그네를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다음에 어디에 세요 여기에 배우님. 아, 어, 저한테는 현태가 좀 도전이었고요. 어, 떻게 보면 좀... 어, 이게 좀... 재밌는 성격은 아닌데, 그 성격을 우리 배우분들과 관객분들과 에이콤 식구들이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또, 배가 되게 고파요. 네. 아까 꼬르륵 소리에 많이 박수쳐줘서 너무 감사드려요 네, 아무튼, 겨울날은 여러분들 또 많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한테도 저희 배우분들도 아시겠죠? 네. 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그러니다 감사합니다. 이창합배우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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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, 그리고 이겨울나합네를할수있니다락해주니다감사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민우라는 어, 캐릭터를 만듦에 있어서 함께하는 동료가 없다면 절대 그럴 수 없었을 겁니다. 전부 다 감사합니다. 네, 아, 올 겨울에 참 쓸쓸하고도 따뜻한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자, 내년 겨울이 또 되면 이 작품이 생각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저희 또한 내년 되면 생각이 날것 같은데요. 또 기회가 닿으면 또겨울나는내로 만날 수 있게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아직 할 얘기가 많아갖고 제가 죄송해요. 무대 갖고 아까지 네, 여기서 아. 뮤지에서 꽂힌 그 앙상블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희 겨울나그네 앙상블도 너무 잘해줘서 관객분들께 박수 한번주시오늘를대표서 그래. 우리 제 상대편 그 허파의 상대편 그 밥상파의 저희 박상희 배우님의 그 짧은 소감을 아마 마이크가 안 켜질 거예요. 육성으로 들어보도록하겠습니다 어두운 곳에서 연주를 해주신 우리 오케스트라 분들과 그걸 또 아름답게 아주 아름답게 그려주신 우리 지휘자님 그리고 지휘자 겸 음악감독님이신 신은경 감독님과 그리고 부지휘자님 정찬민 부위장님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박수 제작사 이콘과 한전 아트 센터 모든 관계자 분들 그리고 아 저기 윤호진 예술 감독님 그리고 뒤에서 지금 메인 눈으로 쳐다보고 있는 김민영 연출님 그리고 우리 평강이 그리고 어 그를 비롯한 크리에이브 팀과 저기안 보이는 곳에서 항상 고생해 주시는 우리 슬슬이 부감 어 그리고 공연을 위해 힘써 주신 모든 파트의 스태프 분들께 박수, 아 박수 한번 주시죠. 네. 시간이 흘러도 마음에 남는 청춘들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남겨주신 원작자 고 최인호 선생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자 여러분 돌아가시는 발걸음 네, 무사귀가 하시고요. 항상 건강하시고 네, 해가 지나갔지만 나이에 가라. 네. 자,